피부에 좋은 사료예요. 피부에 좋은 사료. 그리고 이거는 다이어트 사료래요. 다이어트 사료. 뭐 드시겠어요? 그거 이거는 장사료, 장건강 사료라고 엄마가 새로운 건데 주문해봤거든요. 한번 볼까요? 와, 와, 진짜 크죠? 일 킬로그램인데, 음, 우린 요거 두 개는 많이 먹어봤으니까 오늘은 장건강 사료를 한번 개봉해 볼게요. 어, 스윗 가만 앉아 계세요. 어떻게 열어야 되지? 아, 아이고, 어, 어떻게. 가위를 가져올게요. 아우, 잘 기다리네. 근데 우리 스윗은 왜 이렇게 큰 머리지? 왜 이렇게 앞에 와 있지? 응? 왜 이렇게 앞에 와 있어? 개봉해 볼게요. 스윗! 사료는 처음이야. 이렇게 이거는 조금 더 크게 백이십오 그램이 들어있고 이건 삼십오 그램이에요. 그러면 오늘은 어, 왜, 왜, 왜 백이십오 그램짜리를 먹어보겠어요. 스윗! 먹어봅시다. 왜? 깜짝 놀랐어요, 냄새. 어, 여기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 십삼일까지. 옳지. 먹읍시다. 앉으세요. 스윗 앉으세요. 애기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애기 앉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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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앉으세요. 앉으세요. 자꾸 앞에 오면은 루루 언니보다 큰 머리잖아요. 잘 먹어요. 여러분. 어우, 냄새. 어우, 냄새 완전 고소해. 어, 어, 냄새 좋지? 봐봐. 헉, 냄새 봐, 냄새. 아니, 아니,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. 냄새 봐. 헉, 어머, 어머, 어머. 냄새 완전 좋지? 아니, 깨물으라는 게 아니라 냄새만, 코만. 아, 코만 갖다 댄 거야. 루루 언니 냄새 맡아봐. 헉, 좋지? 아, 드릴게요.
스윗. 야! 잠깐만. 응, 루루도 먹어봐요. 어, 이거 맛있겠다. 냄새가 너무 좋다. 엄마도 먹어볼까? 아, 맛없어. 근데 왜 이렇게 냄새가 좋은 거야? 어, 사료 맛이야. 응? 룰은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그러지? 아우, 잘 먹으면서 왜 그래. 응. 아우, 잘 먹네. 아우, 잘 먹네. 그래요. 우리 루루는 사료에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필요해요. 딱 삼 분. 여기 있어요. 우리 루루는 새로운 거는 며칠 지나야 해요. 먹어볼까요? 그리고 애기가 먹으면 안 먹어요. 먹는다, 먹는다. 루루도 먹는다. 그러니까 우리 루루는 조용히 혼자 먹어야 되는데 애기 때문에 소화도 안 돼요. 그죠? 루루 여기 있어요. 스윗, 언니 좀 먹자. 좀 그러지 좀 마. 루루. 어우, 잘 먹네. 아니, 루루 언니 거 너는 두 그릇을 먹었어, 너는. 아, 잘 먹고 있어. 아, 그 조금 흘렸다고. 우리 루루는 스윗이 큰 머리 때문에 맨날 밥을 편히 못 먹어요. 큰 머리가 들어오면 비켜줘요. 그렇게 루루가 한 번도 화를 안 내니까 큰 머리는 계속 들어와요. <laughs> 너 이 두 그릇을 다 먹었잖아. 근데 또 달라 그러는 거야? 하, 진짜. 이건, 이 사료는 유산균 안 섞어 먹어도 되겠다. 장건강 사료니까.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슉. 슉슉슉슉슉슉슉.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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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해봅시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웃겨. 맛있어요? 맛있어요? 요즘엔 진짜 좋은 사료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어, 그러지 마. 그거 깨진단 말이야. 다이소 거라서 <laughs> 싸서 금방 깨진단 말이야. 스위트 줄게. 스윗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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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어, 침! 어, 침. 루루 침 묻은. 아니, 스윗 침 묻어서. 스윗 손도 준대. 손. <laughs> 스윗 손. 안녕하세요 말고. 넌 너무, 너무 없어 보여. 어떡하니? 너무 없어 보여. 사람 좀 얻어먹자고 너무 없어 보여. 털도 꼬질한데. 어, 어떡해. 와, 진짜 나 새로운 거 엄청 좋아하는구나. 이거 먹고 땡. 그만. 루루 조금 한 번만 더 먹고 그만. 끝.